오늘 이 한 시간 우리 송구영신 예배 드리는데 어린아이들은 이게 좀 쉬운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누가 맞아요 그랬는데 이 쉬운 시간이 아니에요. 이 주무실 시간이에요. 이 어르신들이 주무실 시간이고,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지금 또 이렇게 좀 지루한 시간인데 우리 어린아이들 예배 잘 드리고 있다고 옆에 계시죠? 아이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머리 좀 쓰다듬어 주세요. 아유, 잘 예배 드리고 있다고. 예, 감사해요. 우리 어린이들 고마워요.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위해 모였어요. 그렇죠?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마다 제가 꼭 듣는 질문들이 있어요. 이런 질문을 제가 꼭 받아요. 첫째, 목사님, 송구영신 예배 꼭 이렇게 늦게 드려야 돼요? 조금 빨리 드리면 안 돼요? 더더군다나 내일 또 주일 예배까지 있는데 꼭 이게 제야 시간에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듣습니다. 둘째, 목사님 왜 우리 교회는 말씀 뽑기 안 해요? 다른 교회 보니까 말씀 뽑기 하던데 꼭 제가 질문 듣습니다. 세 번째, 왜 우리 교회는 안수기도 안 해줘요? 이 송구영신 예배 끝나면 불 끄고 이렇게 나와서 안수기도 해야 되는데 왜 우리 안 하죠? 자, 이런 질문을 제가 종종 받습니다. 저는 이런 질문하는 어린이들, 우리 성도들이 고마워요. 왜 고마운 거 아니? 항상 이런 질문은 우리 목회자들을 이렇게 깨웁니다. 우리로 하여금 익숙하게 드리는 예배를 좀 생각하게 만들어줘요. 이번에도 이 송구영신 예배에 대해서 제가 이런 질문들을 받으면서 한번 근본적으로 제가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어요. 그러면서 이런 질문을 해봤어요. 진짜 이게 너무 늦긴 너무 늦어요, 사실. 그래서 맨날 싸우잖아요. 가냐 마냐. 그죠? 집에서 온라인 드리면 되지 뭐 굳이 여기까지 가냐. 이게 막 옥신각신 한단 말이죠. 제가 생각해봤어요. 이거 도대체 송구영신 예배 이게 기원이 뭐지? 이게 언제부터 이거 예배 드리기 시작한 거지? 그게 제가 궁금했어요. 둘째, 뭐 말씀 뽑기를 하자, 안수기도를 하자 하는데 더 근본적인 제가 질문을 해봤어요. 이 송구영신 예배 때 적실한 문화는 뭘까? 이 송구영신 예배 우리가 좀 적실하게 할 수 있는 행사는 뭐가 있을까? 제가 좀 생각하고 이게 연구를 좀 해봤는데 그 연구 보고서를 제가 오늘 발표하려고 해요. 자, 첫째로 성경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요구한 적은 없어요. 자, 성경에서 송구영신 예배 요구한 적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일단은 성경에는 송구영신 예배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 제기는 맞아요. 꼭 이렇게 늦게 꼭 해야 되는 거, 심지어는 꼭 드려야 되는 거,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안 해도 될 수도 있는지 몰라요. 다만 이번에 연구하면서 하나 찾아낸 게 있어요.
성경에는 송구영신 예배는 없는데 우리 동양 문화에는 송구영신 관련된 게 참 많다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어요. 우리는 이 마지막 날을 섣달 금운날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요럴 때 참 우리 조상들이 문화가 몇 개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나래라는 문화가 있어요. 나래. 이 나래가 뭐냐면은 가족들이 이 가면을 뒤집어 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동양의 할로윈 데이라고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나래를 뒤집어 씌우고 집안 구석구석을 막 다니면서 집안에 귀신을 쫓아대는 의식이 있었어요. 예, 어떻게 여러분 이거 괜찮죠? 방마다 다니면서. 둘째, 그 향토 문화 대전이라는, 제가 오늘 오기 전에 또 들어가 봤어요. 이 향토 문화만 연구하는 이 사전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수세라 그래서 나를 이렇게 안 자고 지키면서 집안의 나쁜 기운은 몰아내고 우리 몸을 단정하게 하는 문화가 있었더라고요. 참 우리 조상들이 새해를 열심히 맞이했어요. 또 하나, 조선 후기에 홍성모라는 분이 동국세식이라는 이 어떤 그 풍속을 연구한 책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공불이라는 게 나와요. 이 공불은 뭐냐면 방이라든지 곳간이든지 마당에 전부 다 불을 밝히는 거예요. 이 불을 밝히는 이유는 아까 그 수세를 통해서 악귀를 몰아냈다면 이번에는 불을 밝혀서 좋은 기운을 이 집안으로, 곳간으로, 방 안으로 불러 모으는 시간이 이게 공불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송구영신 예배는 어떻게 보면 이 전통 문화의 계승일까요? 혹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여기 오셨어요? 우리가 이 어두운 액운이라고 하지, 액운을 몰아내고 또 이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좋은 기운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걸까요? 우리의 그 전통 문화의 연속성이 이 송구영신 예배일까요? 자, 그건 아닐 것 같죠. 그렇죠? 우리가 그것 때문에 모인 건 아니에요. 그러다가 제가 정말 우리나라 최초의 송구영신 예배를 찾아냈어요. 우리나라의 송구영신 예배 최초로 드릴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가 언제냐면은 1887년 12월 31일이에요. 저 새문안교회에서 새문안교회 담임 목사의 언더우드 선교사와 정동감리교회 담임 목사였던 아펜젤러가 84년도에 한국에 들어온 뒤에 두 해 뒤인 1887년 12월 31일 날 10명 정도가 모여서 제야 12시 예배를 드렸더라고요. 제가 이걸 찾아내고, 아하, 이게 아주 잘못된 것은 아니었구나. 선교사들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구나. 이제 궁금한 건 이거예요. 그럼 이 10명이 왜 모였지, 최초로?
과연 우리 전통 문화처럼 액땜을 하고 새로운 기운을 얻고 축복을 위해서 모였을까 하다가 아니더라고요. 이 10명이 그 해가 바뀌는 제야에 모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노춘경이란 사람 때문이에요. 이 노춘경은 누군가 하면은 예수를 믿을 듯 안 믿을 듯 하면서 전도 대상자였는데 이 두 교회가 이 노춘경이 예수 믿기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나 모인 거예요. 그래서 송구영신이라는 단어는 없었고 노춘경을 위한 기도 모임이었어요. 제가 이 모임을, 이 기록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떤 액땜을 하고 축복을 불러일으키는 시간이 아니라 사실은 이 선교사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복음화가 되지 않는 이 척박한 땅을 보면서 절박하게 한 영혼만 좀 달라고 우리에게. 이 조선에 주님 한 사람만이라도 예수 믿게 달라고 눈물로 모인 시간이 송구영신 예배였더라고요. 특히 이 노춘경이라는 사람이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감사한 것은요, 여러분 위해서 아멘이라는 좀 터져나오길 바라는, 그 다음에 7월 16일 날 노춘경이 예수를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보면 이 송구영신예배 제야 예배 때에 절박한 중보기도 열매가 노춘경이에요. 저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리턴 기도 운동이 사실은 송구영신 예배의 전신이었구나. 우리가 이 리턴 기도, 우리 가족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를 시작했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니까 송구영신 예배의 정신이었구나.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몰라요. 저는 사실 하나 제 마음에 소원이 있어요. 그것은 뭔가 하면, 아유, 이 잡음이 오랜만에 나네요. 이게 원래 초반에 많이 났었는데 오랜만에 들으니 또 반갑네요. 예. 저는 소망하는 게 있어요. 우리 새물결교회가 잊어버렸던 과거의 옛 좋은 전통은 복원하고 재현하는 게 제 꿈이에요. 이 제 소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우리 다음하우스에 인테리어를 하는데 관리부장님이 그 건물에 저 글씨를 썼는데 얼마나 제가 기뻤는지 몰라요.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 시작! 성경적 부흥을 복원하고 재현하는 새물결교회. 우리가 잊고 살았던 과거의 그 좋은 전통들을 복원해서 재현하는 교회. 그러고 보니까 오늘도 우리가 그런 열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저는 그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송구영신예배의 실제 정신도 우리가 살려야 될 거 아닌가.
진짜 이 송구영신 예배의 진짜 그 철학 말이죠. 첫 번째로 송구영신예배 최초의 가족 복음화를 위해 기도했고, 둘째로는 선교사들이 모여서 새해에는 좀 우리가 말씀 앞에 제대로 예수 믿어보자 하고, 가족 구원을 위한 기도가 끝난 뒤에는 회개와 새로운 결단을 했더라고요. 이것을 웨슬리는 언약 갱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은 송구영신 예배는 사실 없었고 제야 예배가 있었고, 웨슬리가 송구영신 예배라는 걸 처음 만들었는데, 그때의 웨슬리의 목표는 뭐냐면 축복과 액땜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언약을 새롭게 좀 갱신하자. 그래서 이름을 언약 갱신 예배라 불렀어요. 자, 여러분 오늘 그 순서지 보실래요? 앞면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썼어요. 송구영신 예배 밑에 제가 뭐라고 썼죠? 영적 갱신 예배로 썼어요. 어떻게 보면 송구영신, 옛것을 보내고 새로움을 맞이한다는 것도 맞지만 진짜 이 송구영신 예배 정신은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 뜨겁게 기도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심하는 시간이 송구영신 예배예요. 제가 제법 열심히 연구했죠? 이제 여러분의 몫이에요. 우리의 몫이에요. 오늘 우리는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서 아이고 졸린데 왜 이 시간에 모였나, 이게 아니라 야, 우리가 이거 참 소중한 시간이로구나. 이 송구영신 예배가 참 귀한 유산이로구나 깨닫게 되기를 소망해요. 그러면서 그렇다면 이 송구영신 예배 정신이 그 두 가지라면 저는 오늘 본문이 이 송구영신 예배의 정신이 들어있는 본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본문은 세 문장이면 좋게요. 자, 오늘 본문은 제 얼굴 보시면 돼요. 첫째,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언약을 받았다. 이게 첫 문장이고요. 두 번째, 반면에 백성들은 시내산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 세 번째는 같이 읽어 시작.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다시 언약을 갱신하셨다. 이게 오늘 세 문장이면 오늘 본문은 끝이에요. 자, 오늘 본문은 그렇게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벌받기 마땅한 백성이지만 또 회개할 때에 오늘 하나님께 다시 초대하시면서 언약을 갱신하는 장면이 출애굽기 34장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지 두 가지만 약속해. 나랑 두 가지만 새롭게 언약을 갱신하자. 이전까지 지나간 거는 내가 잊을 테니 새로운 나랑 약속을 갱신하자. 첫째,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뭐 다른 사람과 언약 맺지 마. 이게 첫 번째 하나님의 갱신의 내용이에요. 둘째, 나와만 언약을 맺어야 돼. 이게 하나님의 요청이에요. 그래서 13절 10절 보면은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수많은 언약을 맺으려고 너에게 다가올 거야. 그때 그들과 언약 맺으면 안 돼 말씀하시고, 13절에도 그 모든 우상들을 깨 부수고 나와만 언약을 맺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분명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잘 사는 거 아니다. 나와 바른 언약을 맺고 회개할 때 너가 정말 축복의 땅이 되는 거야. 모세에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물결 성도들이요, 2023년 새해가 왔다고 새로운 해가 아니라 새롭게 회개하고 새롭게 결단할 때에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그것이 오늘 우리 송구영신 예배의 정신이에요. 그러므로 이것이 사실이라면 아까 제가 문제 제기했던 거, 송구영신 예배 적실한 문화는 뭘까요? 이게 정신이라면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얘기할게요. 송구영신 예배의 3대 정신은 축복의 말씀 뽑기보다는 회개 촉구의 가슴치기를 해야 돼요. 축복의 말씀을 이렇게 헌금통에 다 모아놓고 그 중에 하나 뽑고 좋은 거 골랐네, 말씀 뽑기 시간이 아니라 가슴치기 시간이에요. 가슴치기. 아멘이십니까? 가슴을 치는 시간이에요. 둘째, 축복 중심의 안수기도도 물론 할 수 있지만, 할 수 있죠. 그러나 그보다 더 정신은 언약 중심의 결단기도 시간이에요. 언약 중심의 결단기도 시간. 세 번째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저도 이렇게 했어요. 사실은 아이들 다 나오세요. 성공을 위해서 막 기도해 주죠. 그러나 실제 송구영신 정신은 자녀들의 성공 기원보다는 자녀들의 가족 복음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 뽑기보다 가슴치기, 안수기도보다는 결단기도 시간, 성공 기원보다는 영혼 구원을 위한 시간. 우리 새물결 교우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송구영신예배 정신을 바로 알고 오늘 그렇게 새해를 맞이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짧은 시간 한 5, 6분 남았는데요. 함께 회개하는 시간, 새롭게 결단하는 시간, 그리고 가족권을 위해서 절박하게 부르짖는 시간. 생각해 보세요. 그 10명의 선교사들이 주님 노춘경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노춘경 예수 믿게 좀 해주세요. 그 조선시대 얼마나 겨울 추웠어요. 그 선교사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 밤을 재현하고 복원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십시다. 우리 거꾸로 한번 해볼 텐데, 첫 번째로 이 시간에 주님 나의 노춘경을, 우리 가정의 노춘경을 살려주옵소서. 우리 가족 복음화 되게 해주세요. 자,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